디코 켜라. 어, 내 동생.
예, 형.
가자, 우리는!
하나다!
진짜 우리는 하나야. 더 이상은 와야 되면 안 돼.
그죠? 예. 재욱이 형이 뭐 영재를 빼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형 신경 쓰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영재 여자친구가 이제 또 저희 방 열혈이거든요.
아! <laughs>
<laughs> 제가 이제 바, 어, 이제 또 영향력을 그래도 좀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다리님도 끝났지?
다리님도 <clears throat> 거의 확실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지 사람 누나도 뭐 배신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고.
네. 네. 음.
알겠다.
아, 형, 눈길님은 뭐 어떻게 잘 성사 되셨나요?
눈길이는 거의 내 친동생 하기로 했어.
오.
어.
또 이제 우승 시 인센티브
또?
오천만 원 찍겠는데요, 형? 플러스 삼백만 원 나왔습니다.
어떤 형님이야 도대체. 우리는
하나다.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바보야. 우리 팀 만약에 위기 온다 싶으면 좀 디펜스 좀 단단히 하고 있어 일단.
예.
에이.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팀이 결성이 됐습니다. 유난히 형 그 뭐냐 <clears throat> 예선하러 이제 컨디션 관리하러 간다고 하네. 뭐 우리 팀 확실한 거지? 영재야, 뭐 마음 변함 없는 거지?
너 뭐, 너가 이제 안 한다고 했다고 막,
그 공지 해킹 당한 거거든. 그거 어, 해킹 당해가지고 약간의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아, 해킹이야?
이제 우리 어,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 멘트 하나만 하고 이제 내일 예선 잘 하자.
재현이다님 별풍선
우리는
하나야?
어? 다른 생각하면은 그 초록이 누나한테 이제 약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거든. 내가 그거만 그 그냥 알고 있으라고. 음, 어, 다른 생각하지 말라고 영재야.
어, 그래.
내일 예선 잘하고. 그래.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뭐 영재는 저희 팀 확실하게 갈 것 같습니다. 만약 영재가 이제 뭐 다른 뭐 이상한 생각을 품는다 하면은 바로 이제 그 전화 통화로 이제 영향력을 행사할 거고요. 그거는 뭐 걱정하지 않여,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생기님 안녕하세요.
아, 눈길님 안녕하세요.
아, 생기님 저 아까 깜짝 놀랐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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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킹 당해가지고 공지를 이제 좀 약간의 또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하, 아하. 저 스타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좀 스타를 배울 수 있는
네. 오, 배울 수 있는.
진짜로 그게 제 일 차 목표거든요, 형님.
이제 프로토스시잖아요. 제가 이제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 실력을 한번 파악했었거든요.
어?
그 다시 보기 한번 봤었거든요.
아, 네, 형님.
그리고 이제 저희 팀이 이제 또 우승 인센티브가 굉장하잖아요. 이제 지원이, 지원이 이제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코치진도 화려합니다.
아, 그렇죠. 진짜 비빌 수가 없죠, 형님.
그, 아, 에이에스엘 준우승자 그 변현제 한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 최근에 에이에스엘 또 준우승, 그 장윤철 이제 이십사 시간 대기 중입니다.
네.
이제 또 열두 시간 교대로 뭐 원할 때마다, 원할 때마다 이제 뭐 내가 토스를 배우고 싶다 하면은 뭐 언제든지 콜 하면은 바로 이제 그 일 대일 집중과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아,
익명의 프로토스가 있거든요. 또 이제 그 코치진 중에 한 명이 이제 상근으로 복무 중인데 이제 또 시간이 그 저녁 시간 될 때마다 이제 집중과에 가능합니다.
아, 어, 방금,
이제 그분은 이제 낮에는 안 되고요.
아, 네.
예. 저녁에 이제 또 집중적으로 이제 또 과외 가능합니다.
음, 맞지, 맞지. 맞지.
그리고 우승자입니다. 그분은 심지어 에이에스엘 초대 우승자.
어? 아니, 그러면 그 형님 혹시 점중이 형님 아니신가요? <laughs>
예, 그 점이 굉장히 큰 형인데 또 프로토스 빠삭하거든요.
아, 아, 그 그 형님.
아, 그리고 이제 또 연습을 또 많이 하다 보면은 약간의 이제 또 힘들고 지칠 때 또 배가 또 고프잖아요.
그진 맞지, 맞지.
그럴 때 또 이제 마카롱이 또 지원이 됩니다. 저희 팀은.
아! <laughs> 마카롱이요?
예, 그 또 이제 스타 집중 과외만큼 이제 또 이제 먹, 먹거리에도 또 신경을, 아, 그리고 뭐 혹시 뭐 취미생활로 뭐 노래 같은 거 좋아하세요?
아, 취미생활 노래, 제가 노래 너무 못 불러가지고.
아, 아, 근데 뭐 노래를 이제 뭐 배우고 싶다 하시면 이제 또 저희 팀의 정영재 여자친구분이 이제 가수거든요.
아, 네?
예, 또 이제 뭐 진짜 원하시면은 또 이제 진짜 보컬 트레이닝도 가능하고요.
가수요? 어, 네. 형님, 근데 그, 저는 진짜 근데 구십구 퍼센트 마음은 여기긴 해요, 형님.
아, 아, 정말이십니까?
왜냐면 제일 처음에 이제, 제일 처음에 성현이 형님밖에 없었는데, 근데, 하지만 벗 일 퍼센트가 깎인 거 이제 그, 잠시 해킹 당한 그 사건.
네. 아,
아, 왜냐면 또 이제 비제이 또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아, 그,
형님, 근데 또 막 이렇게 제가 너무 간본다고 이제 성현이 형님도 저, 저한테서 이제 마음이 떠나시는 그런 가능성도 있나요?
어, 아, 저는 그런 가능성이 없습니다. 뭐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없어요.
아,
예.
아, 아, 그렇죠. 일 퍼센트 그렇죠.
예, 거의 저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제 왔다고 이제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음, 역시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좋지.
예. 그, 뭐, 일단은 뭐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그러면은, 예.
아, 좋습니다.
우리는,
간다! 뒤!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딱 뒤에까지 외치겠습니다.
예.
왜냐면, 그렇죠.
아,
오늘이 끝이 아니잖아요, 형님. 내일도 와서 이제 디코 구십구 퍼센트 또 마무리 지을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죠.
아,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니까.
아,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일단 저희는 구십구 퍼센트의 킹링성을 가지고 내일 형님 제가 또 저희 디스코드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예, 그러면은 내일 그 좋은 소식 들고 오시면 또 계약 도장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아직 근데 이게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구호는 좀 그렇고, 어, 이게 도장을 찍고 딱 그때 이제 멘트를 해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유난히 형 이십만 개인가요? 뭐 정리된 거 있나요, 근데? <laughs> 아, 여기 다 정리돼 있어? 야, 이거 뭐 거의 계산서처럼 정리돼 있는데? 아, 백만장자님 우승하면 오천 개 더 얹어주신다고요?
백만장자 치즈님
아이고, 아이구야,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십이만 개? 깔끔하게 이십이만 개가 이제 맞춰졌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 야, 아, 뭐라고요? 코치 수당, 코치 수당이요? 우승시 도움 준 코치들 오천 개씩이요? 야, 저희 팀 이제 연독이 또 이제 뭐 코치가 이제 무급이 아니라 복지도 확실합니다. 굉장히 화려합니다. 거기다가 배식, 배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필요시 약간의 이제 뭐 보너스라고 볼 수 있겠죠. 혹시라도 이제 뭐 신변의 위협이 생길 시 보디가드 깨모형이라고 이제 창원에 또 든든하게 든든한 이제 또 보디가드 형님 계시거든요. 우승 시 포상휴가, 가평 펜션. 야, 미쳤다 진짜. 어? 스태프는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 아, 뭉진님 어서오세요. 아, 알바, 알바 자리요?
감사합니다. 실시간 깨모방에서 뭉치피셜. 나도 면접 보고 싶다.
<laughs> 면접 보고 싶으시다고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리가? 자리 생각나는 게 없는데. 스타걸 아니면은 그거 있겠는데요. 그 저희 팀 약간 또 매니저라고 할까요? 일당. <laughs> 아, 백만장자님 일당이요? 아, 일당 오백 개요. 아, 일당, 아, 일당으로 지급해 주시는구나. 알람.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하면 이제 투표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투표는 못해요, 여러분들. 그 마감이 이십이일인가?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십삼일부터 아마 투표할 거거든요. 그때 이제 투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진짜 이거는 좀 깔끔하게 정리 잘했다, 이 정도면은. 자, 여러분들 저희 팀 진짜 우승만을, 우승만을 바라고 이렇게 팀을 꾸렸고요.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